병 속의 영혼. 이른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나무를 하느라 고생하는 가난한 나무꾼이 있었습니다. 마침내 어느 정도 돈을 모았을 때 그는 아들에게 너는 내 외아들이니 내가 이마에 땀을 흘리며 번 돈을 네 교육에 쓰겠다. 네가 정직한 일을 배우면 내가 늙어서 팔다리가 뻣뻣해져 집에만 있어야 할 때 나를 부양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 후 소년은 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열심히 공부하여 스승의 칭찬을 받았고 오랫동안 그곳에 머물렀다. 두 학급을 다녔지만 아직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았을 때 아버지가 벌었던 적은 돈을 모두 써버렸고 소년은 아버지에게 집으로 돌아갈 의무가 있었습니다. 아, 아버지가 슬프게 말하며 나는 더 이상 너에게 줄 수 없으며 이 어려운 시기에 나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충분할 만큼 한 푼도 벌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곧 내게 유익이 될 것이니 곧 익숙해질 것입니다. 아버지가 숲에 들어가 나무를 쌓고 베는 일을 도와 돈을 벌고 싶다고 하자 아들은 제가 아버지와 함께 가서 아버지를 돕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니, 아들아, 그건 너에게는 힘든 일이 될 것이다. 너는 거친 일에 익숙하지 않아서 견디지 못할 것이고, 게다가 내겐 도끼가 하나뿐이고 다른 도끼를 살 돈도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그냥 이웃에게 가십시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는 제가 직접 도끼를 얻을 때까지 그의 도끼를 빌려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이웃집 도끼를 빌려서 다음날 아침날이 밝자 함께 숲으로 나갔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도우며 매우 즐겁고 활기차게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해가 머리 위로 떠오르자 아버지는 잠시 쉬었다가 저녁을 먹고 다시 일하자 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빵을 손에 들고 아버지, 저는 피곤하지 않으니 쉬세요. 저는 숲속을 조금 오르내리며 새둥지를 찾아볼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오, 이 바보야, 아버지가 말했다. 왜 네가 거기서 뛰어다니고 싶어야 하느냐? 나중에는 피곤해서 더 이상 팔을 들 수 없을 테니 여기 남아서 내 옆에 앉아 있거라, 라고 말했다. 그러나 아들은 숲으로 들어가 빵을 먹고 매우 즐거워하며 푸른 나뭇가지 사이를 들여다보며 새 둥지를 찾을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새 둥지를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위아래로 돌아다녔고, 마침내 그는 이미 수백 년이 된 다섯 사람이 넘을 수 없을 정도로 위험해 보이는 커다란 참나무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가만히 서서 그것을 바라보며 많은 새들이 저 안에 둥지를 틀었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어떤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그 소리를 듣고 누군가가 매우 질식할 것 같은 목소리로 꺼내줘요, 꺼내줘요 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목소리가 땅에서 나왔다고 상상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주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외쳤습니다. 그 음성이 대답했다. 나는 여기 떡갈나무 뿌리 사이에 있습니다. 나를 꺼내줘. 나를 풀어줘. 학자는 나무 밑에 흙을 풀고 뿌리 사이를 뒤지기 시작했고 마침내 작은 구멍이 뚫린 유리_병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유리병을 들어 올려 불빛에 비추자 개구리 모양의 생물이 그 안에서 위아래로 펄쩍펄쩍 뛰는 것을 보았습니다. 꺼내줘. 꺼내줘요. 개구리가 다시 울부짖었고 학자는 아기가 없다고 생각하며 병에서 코르크를 꺼냈어요. 즉시 그 병에서 영혼이 올라와 자라기 시작했고 너무 빨리 자라나서 잠시 후 학자 앞에 서 있던 나무의 절반만큼이나 큰 끔찍한 녀석이 서 있었어요. 그는 끔찍한 목소리로 나를 풀어준 대가가 얼마인지 아느냐? 라고 외쳤다. 아니요. 학자는 두려움 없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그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네게 말해주겠다. 그것 때문에 네 목을 졸라 죽여야겠다. 귀신이 외쳤다. 학자는 네가 진작에 말했어야 했다. 며 그러면 내가 너를 입 다물게 했을 것이지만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위해 내 머리는 굳게 서 있을 것이니 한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과 의논해야 한다. 고 말했다. 여기에도 더 많은 사람이 있고 저기에도 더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영이 말했습니다. 너는 네가 번 품삯을 받을 것이다. 내가 그렇게 오랫동안 그곳에 갇혀 있었던 것이 호의라고 생각하느냐? 아니, 그것은 나를 위한 형벌이었다. 나는 강력한 머큐리우스다. 나를 풀어주는 자는 내가 반드시 목을 졸라 죽일 것이다. 부드럽게 학자가 대답했다. 그렇게 빨리는 안 돼요. 나는 먼저 당신이 정말로 그 작은 병에 갇혀 있는지, 그리고 당신이 올바른 정신인지 알아야 합니다. 네가 정말로 다시 들어갈 수 있다면 나는 믿을 것이고, 그러면 너는 나와 함께 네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을 것이다. 그 영은 거만하게 말하며 그것은 매우 사소한 일입니다. 라고 말하고는 몸을 추스르고 처음처럼 작고 가늘게 만들어 같은 구멍을 통해 병이 목을 통해 다시 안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겨우 안으로 들어온 학자는 병에 꽂았던 코르크를 다시 병 안으로 밀어넣고 참나무 뿌리 사이로 던져버렸고 그 영혼은 배신당했습니다. 이제 선비는 아버지에게 돌아가려는데 영혼이 아, 나를 풀어줘. 아, 나를 풀어줘. 라고 애처롭게 울부짖었다. 아니, 두 번은 안 돼. 학자가 대답했다. 한 번 내 목숨을 빼앗아 가려고 한 사람은 내가 다시 잡았으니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네가 나를 놓아주면, 영이 말하기를 내가 네게 많은 것을 주어 내 평생에 넉넉히 누리게 하리라 하였다. 아니요. 학자가 대답했다. 처음처럼 나를 속일 것입니다. 신령이 말하기를 너는 내 자신의 행운을 가지고 놀고 있구나. 나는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풍성하게 갚아주겠다. 라고 하였다. 선비는 내가 모험을 해볼까? 아마도 그 약속을 지킬 것이고 어쨌든 나를 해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 그러자 그는 코르크를 꺼냈고 영혼은 전과 마찬가지로 병에서 일어나 몸을 쭉 뻗어 거인처럼 커졌다. 이제 네가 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석고처럼 생긴 작은 주머니를 선비에게 건네주며 이것의 한쪽 끝을 상처에 대면 낫고 다른 쪽 끝으로 쇠나 철을 문지르면 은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하였다. 학자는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나무로 가서 도끼로 나무 껍질을 찢고 석고의 한쪽 끝으로 문질러 보았습니다. 즉시 서로 다치고 치유되었습니다. 이제 괜찮습니다. 그는 영혼에게 우리는 헤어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영혼은 그의 석방에 감사했고 학자는 그의 선물에 대해 영혼에게 감사하고 아버지에게 돌아갔습니다. 아버지가 말하기를 네가 어디로 달려갔느냐? 어찌하여 내 할 일을 잊었느냐? 나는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단번에 말했다. 아버지, 진정하세요. 제가 만회할게요. 아버지는 화를 내며 정말 만들어라. 며 그건 예술이 아니야 라고 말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버지, 곧 저 나무를 깎아서 쪼개 버릴 것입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석고를 들고 도끼를 문지르며 강력한 타격을 가했지만 쇠가 은색으로 변하면서 가장자리가 돌아갔다. 안녕하세요. 아버지, 도끼가 얼마나 구부러졌는지 보세요. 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아, 네가 무슨 짓을 한 것이냐? 이제 내가 그 대가를 치러야 할 텐데 네가 일해서 얻은 것이 그것밖에 없구나 라고 말했다. 아들은 화내지 마세요. 곧 도끼 값을 갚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오, 이 멍청한 놈아, 아버지가 외쳤다. 네가 어디서 그 값을 치르겠느냐? 내게는 내가 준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것들은 내 머릿속에 박혀있는 학생들의 재주인데 너는 나무를 깎을 줄 모른다. 라고 말했다. 잠시 후 선비는 아버지, 정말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으니 휴가를 가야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 뭐, 그가 대답했다. 내가 너처럼 무릎에 손을 얹고 앉아있을 거라고 생각하느냐? 나는 계속 일해야 하지만 너는 집에 가서 쉬어도 좋다. 아버지, 저는 이 숲에 처음 왔는데 혼자서는 길을 잘 모릅니다. 저와 함께 가주세요. 이제 분노가 누그러진 아버지는 마침내 자신을 설득하고 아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말하기를 가서 내 망가진 도끼를 팔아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고 그 차액은 내가 벌어서 이웃에게 갚아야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은 도끼를 가지고 마을로 가서 금세공인에게 가져갔고, 금세공인은 도끼를 시험하고 저울에 올려놓고 말하기를, 이 도끼는 사백 달러의 가치가 있는데 내겐 그만한 것이 없다. 라고 말했다. 아들은 가진 것을 내게 주면 나머지는 빌려주겠다. 고 말했다. 금세공인은 그에게 삼백 달러를 주었고 빚은 백 달러가 남았다. 그러자 아들이 집에 가서 아버지, 돈을 받았으니 가서 이웃에게 도끼값이 얼마인지 물어보세요. 라고 말했다. 이미 알고 있습니다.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한 달러 육 그로셴입니다. 그럼 두 달러 열두 그로셴을 주시오. 두 배나 되니 충분하오. 보시오. 나는 돈이 넉넉하오. 그러자 노인은 아버지에게 백 달러를 주면서 너는 결핍을 모르고 마음껏 편안하게 살아라 라고 말했다. 아버지는 하늘이시여, 이 재물은 어떻게 얻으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학자는 모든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자신의 운을 믿고 어떻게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두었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남은 돈으로 그는 고등학교로 돌아가 더 많은 공부를 계속했고, 석고로 모든 상처를 치료할 수 있게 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의사가 되었습니다.